에이, 그만 조용해라. 진짜 급박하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해서 구걸한 거 그래 맞다. 근데 나는 그 전에 예전에 도련님 태생으로 살았을 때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그런 유니세프 그런 단체에 후원도 하고 후원자였고 베풀고 기부도 했다. 아파트 경비로 일할 때 맞벌이 집안에 그런 애들 놀이터에서 배고파갖고 아무것도 못 먹을 때 빵하고 우유라도 사줘봤다. 선행을 베풀어봤다고. 그러고 내가 굶어 죽을지언정, 내가 설사 15일 한 달 굶었을지언정 남의 거 훔치드나 남의 거 삥 뜯드나 남의 거 갈취하드나 남을 사기치드나 남을 등쳐먹드나 아니면 남을 짓밟드나 상처 줬드나 남의 직장을 개아리 틀고 진상 부리고 이 동네에 있는 미친 년놈들처럼, 이 동네 미친 년놈들처럼 나이값 못하고 나이 똥구멍 쳐먹은 이 미친 년놈들처럼 내가 그런 짓거리 하드나 남의 직장 남의 일하는 그런 소중한 사람 직장을 찾아가서 직장 개아리 틀고 그런 미친 짓거리, 이 동네 미친 나이값 못하고 나이 처먹은 미친 년놈처럼 내가 그런 짓거리 하드나 내가 그런 나쁜 짓 했나? 그만해라. 안 도와줘도 되니까. 에휴, 기대한 내가 병신이지. 그만해라고 알았으니까. 아, 굶을 테니까 그만해라고 알았으니까. 춤 뭐 도와준 거 있나? 패션 뭐 도와준 거 있나? 뭘 바라는데? 니 알아서 해라. 그냥 방탄소년단 춤 잘 추대. 그 영상 보면 되지. 내 건 뭐하러 보는데? 패션 그래 방탄소년단 옷 잘 입대. 방탄소년단 보면 되지. 내 거 내한테 패션 왜 달라는데? 배고파 뒤지갖고 힘도 못 쓰겠는데 왜 나한테 염병 지랄인데? 저는요, 저한테 베풀지 않는 놈한테 똑같이 뭐 보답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런 남자입니다. 부산 사나이 아닙니까? 예, 저는 그런 남자입니다. 그러니까 이상한 개소리 하지 말고 알았다고. 알았다고 씹새끼들아. 악플레 악질 개망나니 같은 이 개차방 같은 이 벌레 같은 새끼들 알았다고. 굶으면 되잖아. 알았다고. 폰 안 쓰면 되잖아. 알았다고.